과천 지식정보타운의 중심.
강남생활과 역세권을 한 걸음에.
이번에 보실 곳은 가장 넓은 타입이죠. 팔십사 에이 타입 유니트입니다.
네, 분양시장에서 정말 많은 사랑을 받는 면적이라 아주 많은 분들이 기대하고 계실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팔십사 에이 타입은 아파트와 쏙 빼닮은 구조가 특징인데요. 거실과 주방, 침실 세 개와 욕실 두 개로 구성이 됩니다. 그럼 지금 바로 들어가 보시죠. 가장 먼저 집의 첫인상을 선사하는 현관입니다. 벌써부터 남다르죠?
아, 여기는 넓어 보이는 느낌이 아니라 진짜 넓네요.
그렇죠.
이쪽이 신발장인가요? 아, 신발장도 역시 넉넉하네요.
넉넉한 수납 공간은 맞은편에도 있는데요. 제가 한번 열어볼게요.
아, 세상에나, 아, 현관 창고가 이렇게나 커요? 이런 공간이 있으면 정말 좋거든요.
그렇죠.
이 운동 가방이나 캐리어, 또 부피가 큰 접이식 자전거도 이렇게 쏙 넣어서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겠어요.
네, 그렇죠. 그리고 이곳 팔십사 에이 타입과 팔십사 비, 팔십 타입에서는 현관 중문을 선택하실 수 있는데요. 이제 중문은 인테리어 필수템이잖아요. 네.
무조건이죠. 네, 프라이버시 보호는 물론 외기 차단, 그리고 소음 차단에도 효과적이잖아요. 인테리어 효과로도 백 점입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볼까요?
네, 이곳은 현관과 가깝게 위치하는 욕실 일입니다.
아, 여기 동선이 너무 좋네요.
그렇죠.
외출로 돌아와서 곧바로 손을 씻기에도 좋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내부도 정말 아늑하게 인테리어가 되어 있는데요. 안쪽에는 아늑한 욕조가 있어서 하루의 피곤을 말끔히 씻어낼 수 있고요. 수전과 도기도 고급형 자재로 마감해서 고급스러운 분위기까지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네.
바로 옆으로는 침실로 이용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한번 가보실까요?
여기는 아이들 방으로 사용하면 딱 좋을 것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실 이와 실 삼은 나란히 위치하는데요. 두 공간 모두 널찍한 공간과 큼직한 창호가 시공돼서 아이방으로 사용하시기에 참 좋습니다.
네.
또 이곳 실 이에는 이렇게 붙박이장이 기본으로 제공이 되는데요. 수납력 좋게 짜여진 붙박이장이라 아이들 옷을 보관하기에도 좋고요. 실내 인테리어랑도 딱 맞아서 따로 가구를 살 필요가 없겠죠.
네.
밖으로 한번 나가볼까요?
아, 팔십사 에이 타입도 세탁실이 따로 있네요?
네, 맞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세탁기가 깔끔하게 수납되는 세탁실이 복도에 위치합니다. 이런 자투리 공간을 활용해서 실내를 더 쾌적하게 누려보실 수 있습니다. 바로 옆으로는 주방이 이어지는데 한번 가보실까요?
와, 주방이 너무 예쁜데요?
예쁘죠?
네, 화이트 톤으로 꾸며져서 쾌적한 느낌도 들고요. 또 디귿자 주방인 것도 마음에 들어요. 인기 정말 많잖아요.
맞아요. 또 보기에만 좋은 게 아니라 실용적이기까지도 한데요. 동선 이동도 편리하고 또 수납 공간도 많고요.
네.
그리고 주방 가구 역시 유해물질이 방출되지 않는 친환경 소재의 피이티로 마감이 됩니다. 벽과 상판은 내구성이 좋은 인조 대리석으로 시공이 됩니다.
주방창이 이렇게 와이드하게 시공이 되니까 거실과의 맞통풍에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주방 환기에도 참 좋고요. 또 청결하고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삼 구 하이브리드 쿡탑과 빌트인 김치냉장고가 기본 제공되며 옵션 선택 시에는 인테리어 마감과 어우러질 수 있는 컬러의 비스포크 냉장고와 냉동고, 김치냉장고가 제공됩니다. 또한 옵션을 통해 전기 복합 오븐도 더해보실 수 있습니다.
네, 주방 분위기가 왜 이렇게 고급스럽나 했더니 바로 이 유리장이 한몫했네요.
네, 분위기를 확 바꿔주는 것 같죠? 인테리어적으로도 좋고 주방 수납력도 높여주는 고급스러운 유리 장식장이 무려 기본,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아니, 힐스테이트 남는 거 있나요? <laughs> 네, 인테리어에 수납에 또 실용성까지 백 점짜리 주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어서 거실도 한번 살펴보시죠.
네, 이곳은 거실입니다.
네.
거실하고 주방이 막힘없이 반듯하게 이어지니까 개방감이 더 높은 것 같아요.
그렇죠.
와, 여기도 천장고가 굉장히 높네요. 이 시원한 공간감까지 너무 멋진데요.
바로 느껴지시는 것 같죠? 이곳 팔십사 에이 타입의 천장고는 무려 이 점 오 미터입니다. 일반 아파트는 보통 이 점 삼 미터의 천장고로 설계가 되는데요. 이 차이 직접 느껴보시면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네, 이 시원함과 개방감과 고급스러움이 카메라에 잘 담겨야 할 텐데요.
그러게요. <laughs>
네, 바닥 타일과 거실벽의 아트 월도 입체감 있게 시공되니까 품격도 느껴지고요.
맞아요. 그런데 이 거실에 개방감을 선사하는 숨은 디테일이 또 있습니다. 혹시 실일로 가는 문 좀 보이시나요?
어? 어, 저 벽인 줄 알았어요.
그렇죠?
네. 아니, 보통 문 부분은 움푹 패여 있어서 그만큼 벽이 좀 좁아 보이는데 이렇게 일직선으로 이어지니까 이만큼이 더 넓어 보이는 느낌을 드네요.
네, 맞습니다. 옵션을 통해서 기존의 목창호를 히든 도어로 변경해서 주방 유리장과 실일의 문, 거실의 아트 월 이렇게 반듯하게 일직선으로 이어진 모습인데요. 그 효과가 확실히 느껴지시죠?
네, 너무나도요.
<laughs>
이걸 본 이상 선택하지 않을 수가 없겠는데요. 그럼 히든 도어를 통해 실일로 들어가 볼까요?
네.
자, 이번엔 부부의 안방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실 일입니다.
네, 역시 호텔 같은 아늑함이 바로 느껴집니다. 대형 사이즈 침대도 넉넉하게 배치할 수 있어서 오로지 휴식만을 위한 공간으로 안성맞춤이네요.
네, 휴식 공간에도 수납은 빠질 수가 없죠. 안쪽으로는 실 일의 수납 공간들이 있습니다.
파우더장도 너무 예쁘네요. 입식이라서 하부가 버리는 공간이 아니라 모두 수납 공간으로 채워지네요. 이것도 아이디어죠. 이건 드레스룸으로 이어지는 문인가요? 문도 어쩜 이렇게 예뻐요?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네. 너무 예쁘죠?
네.
여기가 바로 실 일의 드레스룸입니다. 드레스룸도 이렇게 넉넉한 공간으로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이곳에 옵션을 더하시면 기존 픽스 판넬에서 더 넉넉한 수납 공간이 제공되는 시스템 판넬로 변경이 되고요. 벽면에는 드레스룸 필수템, 거울이 함께 시공이 됩니다.
아, 완전 제 로망의 드레스룸 그 자체입니다. 팔십사 에이 타입에는 프라이빗 욕실도 있죠?
네, 바로 옆에 있습니다. 가보실까요?
네.
네, 이곳은 실 일에서 바로 이용할 수 있는 프라이빗 욕실, 욕실 이입니다.
네, 욕실 이도 앞서 본 욕실 일과 마찬가지로 내부가 굉장히 고급스럽네요.
그렇죠.
네, 여기는 샤워부스가 있으니까 물 튀는 걱정 없이 깔끔하게 샤워할 수 있어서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샤워부스 내에는 힐스테이트의 시그니처 샤워기죠. 스마트 캔버스 H가 기본으로 제공되고요. 이곳에도 역시 스마트 욕실 환풍기를 옵션으로 더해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팔십사 에이 타입을 함께 보셨습니다. 공간이 넓어진 만큼 힐스테이트만의 디테일이 더 확실히 느껴지지 않으셨나요?
네, 이 넓은 공간을 더 넓어 보이게 하는 히든 도어가 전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아, 그렇죠.
네, 침실 공간들도 여유롭고 또 수납 공간도 넉넉해서 정말 부족함이라곤 일도 찾아볼 수 없는 팔십사 에이 타입이었습니다.
프리미엄 라이프를 선사할 힐스테이트 과천 디센트로. 이곳에서의 일상이 기대되진 않으신가요? 힐스테이트 과천 디센트로에 대한 더욱 자세한 정보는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는 그럼 이만 인사드릴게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